안녕하세요. 감성채널 CN수필의 봉선생입니다. 먼저 순서는 그 시사에 대한 부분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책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앞에는 제가 시사적인 거를 말씀드리잖아요. 요즘 굉장히 뉴스에 자주 나오는 게 이제 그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 그 휴가 미복귀 관련해 가지고 연일 폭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 시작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그 국민의힘 그쪽에서 일부러 좀 기획된 어떤 그러한 폭로가 아니었나 이런 좀 생각이 들면서, 사실 처음에는 이제 그 당직 사병으로 있던 그 현모 씨의 주장이 굉장히 좀 힘을 얻는 듯 했는데, 같은 카투사에 근무했던 다른 사람들이 현모 씨의 주장이 옳지 않다라는 그러한 어떤 반박 주장을 또 방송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가만히 좀 듣다 보면은 그 현모 씨가 좀 주제넘게 좀 떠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앞서고요. 실질적으로 양쪽 무릎을 수술한 아들을 군대 만기제대 시켜주신 그 추미애 장관이 좀 대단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오히려 저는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사건들이 있으면 항상 주장들이 엎치락뒤치락 하는데요. 뭐 검찰이 나서서 그 내용을 정확하게 찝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실제적으로 국방부에서 그 절차를 어긴 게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물고 늘어지는 그러한 근성을 갖고 있는 참 국민의힘 그쪽 사람들이 좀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그러한 내용들로 자꾸만 뭐 엎치락뒤치락 하는데 여러분들도 자세히 들여다보고요. 그 개개인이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잘못된 정보를 확대 재생산하는 그러한 그 메이저 신문이 4개나 있다는 거예요. 4개. 4개뿐만 아니라 뭐 가끔은 한겨레 신문에서도 이상한 소리 했었고, 뭐 그다음에 방송은 뭐 거의 뭐 종편은 다 또 그 뭐라 그럴까 보수 쪽 편이고요. 그 다음에 뭐 SBS도 가끔씩은 또 없는 얘기 해가지고 사람 되게 곤란하게 하는 그런 보도를 가끔 합니다. 나름대로 하여튼 뉴스를 보면서 뭐가 진실이고 뭐가 거짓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눈을 갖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좀 능력을 좀 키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여러분들도 어떠한 이슈가 있다 그러면 그 각각의 주장에 대해서 양쪽을 좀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판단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워낙에 뭐 조중동, 그 다음에 뭐 SBS, 하여튼 방송 쪽이 굉장히 편파적이어서 좀 문제가 되긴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책은 어른의 어휘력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른의 어휘력은 일단 책 표지에 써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 이 책을 거의 이 책의 내용을 말하고 있어요. 일단 어른의 어휘력이 꼭 필요한 순간들은 약 5가지 정도로 이 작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말할 때 마땅한 낱말이 자주 생각나지 않는다. 이럴 때 있습니다. 머리가 멈춘 듯하게 이제 말이 생각이 안 나서 그거 있잖아, 뭐 아니면 뭐 하여튼 그냥 뭐 대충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작가가 얘기하는 어휘력이 꼭 필요한 순간들 두 번째, 책을 읽어도 무슨 뜻인지 이해하기가 힘들다. 세 번째, 글쓰기와 토론 능력을 키우고 싶다. 네 번째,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하지 못한다. 다섯 번째, 말귀를 못 알아들어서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른의 어휘력이 꼭 필요하다. 이러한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실제 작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작가 유선경 작가는 굉장히 책을 많이 읽는 다독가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우리나라 말로 돼 있는 단어들도 이 안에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주석을 달아가지고 밑에다가 이제 따로 이제 그 설명을 해놨더라고요. 이 말은 무슨 뜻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중에서도 실제로 좀 뭐라 그럴까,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어서 제가 따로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눈 감고 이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투리는 민족의 풍습과 말의 원형을 알 수 있는 언어의 보고다. 여행할 때 그 지역의 특색 있는 말을 듣는 것도 적지 않은 즐거움인데 언제부터인가 사투리가 많이 사라지고 표준어가 획일화되어 가는 모습이 상당히 아쉽다. 하지만 여기까지다. 나는 직장이나 공적인 자리에서 의도적으로 자기 출신 지역의 말을 쓰는 사람을 매우 불편하게 생각을 한다. 사석에서야 누가 뭐라고 하나. 문제는 타 지역 사람이 대다수인 자리에서 표준어를 구사할 줄도 알면서도 일부러 고향말을 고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특히 그가 직장 상사처럼 윗사람이면 일방적으로 적응해야 하는 입장에 놓이고 마는데요. 사투리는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알아듣기 힘듭니다. 특히 전화 통화인 경우에는 더 알아듣기 힘든데 윗사람에게 말끝마다 번번이 네? 뭐라고 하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을 수가 없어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눈치 보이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어떤 그런 경험을 좀 늘어놓는데요. 경험에 대해서 잠깐 끄집어냅니다. 예전에 팀에서 언니라는 말을 두고 작지 않은 다툼이 벌어진 적이 있다. K씨가 P씨를 호칭할 때 언니라고 부른 것이 사단이었다. 동생끼리도 직장에서는 언니라는 호칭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K씨와 P씨는 남성과 여성이고요. 나이는 K씨가 많지만 P씨가 입사 선배고 직종은 달랐다. 어느 날 난데없이 K씨가 P씨를 언니라고 불렀다. 여기서 P씨는 그러니까 여자분이죠. 여자분. 제3자인 나는 처음에 들었을 때 장난이거나 농담인 줄 알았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록 계속 언니라고 부르는 거다. P가 정색을 하고 자신을 언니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자 K씨는 이유를 물었고 P씨의 답변은 이러했다. 남자들이 술집에서 아가씨 부를 때 쓰는 말이잖아요. 그거 언니. 그제서야 K씨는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는 아, 무슨 소리 아니에요. 우리 고향에서는 친한 이성한테 언니라고 한단 말이에요. 라고 뭉치고 넘어가려고 했으나 통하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서 근데 이제 PC가 이제 한마디 한 거죠. 그 여자들 특유의 톡 쏘는 이야기 있습니다. 여기 KC 고향 아니잖아요. 그리고 내가 듣기 싫다고요. 한마디 쏜 거죠. 그랬더니 KC는 알겠다고 하고 더 이상 언니라고 부르지 않았지만 둘의 앙금은 풀리지 않았다. 제가 톡 쐈다 뭐 이런 표현을 써가지고 마치 PC가 잘못한 것 마냥 그렇게 표현한 거 죄송하고요. 사실은 KC가 잘못한 거죠. KC가. 나는 남자들이 술집에서 여종업원을 부를 때 언니라고 부르는지 KC의 고향에서 친한 이성을 언니라고 부르는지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못했고 알지도 못했다. 사실이라고 해도 틀린 호칭이기 때문이고요. 무엇보다도 사태의 본질은 본인보다 나이가 어리고 직종이 다르다는 이유로 PC를 선배로 인정하지 않은 K씨의 태도에 있다. 그러지 않고서야 상대가 불쾌하다고 하는 호칭을 그렇게까지 고집할 수는 없는 겁니다. 나는 나대로 자신의 고향 말이 무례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K의 무신경한 태도에 질려버렸습니다. K가 하는 말을 절반 정도는 알아듣고 나중에는 목소리조차 듣기 싫어졌습니다. 갑자기 이제 지역감정 얘기가 나옵니다. 지역감정이란 말은 부정적인 의미를 가진 어휘가 아니었습니다. 높은 산맥과 큰 강을 경계로 말이 달라지는 것처럼 지역마다 차이가 존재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지역감정이 뿌리 깊은 갈등이 된 것은 민족주의와 마찬가지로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고 차이를 인정한 것이 아니라 차별한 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특정 지역을 비하하는 발언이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나중에는 세뇌된 사람들을 통해서 무신경하게 살포되었고 현재도 그러합니다. 나는 반세기에 걸친 이 사투리 전쟁에서 승자는 단 한 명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TV 드라마나 영화에서 내노라고 하는 힘의 권력을 가졌으나 뼛속까지 무자비한 캐릭터들이 경상도 사투리를 구사하는 장면을 보면 등골이 서늘합니다. 한때 드라마나 영화에서 깡패 캐릭터들이 전라도 사투리를 써서 전라도 하면 깡패라는 공식을 만든 것처럼 경상도를 대변하는 이미지를 만들까 우려스럽습니다. TV와 라디오 등 방송에 출연하는 패널들이 대놓고 자신의 출신 지역의 말을 고래고래 써가며 정치적, 사회적 견해를 늘어놓는 모습을 보면 한편으로는 아찔하기까지 합니다.
무엇을 드러내려고 하는가, 무엇을 득보려고 하는가, 차이를 이용해 보려고, 차이를 이용해서 득보려고 정치가, 차이를 이용해 득보려는 정치가 가장 저질이며 선봉에 그들만의 언어가 있습니다. 지역의 언어가 있고 남성의 언어가 있고 계층의 언어가 있고 이념의 언어가 있고 인종의 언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또 다른 지역의 언어, 또 다른 성의 언어, 또 다른 계층, 이념, 세대, 인종 따위의 언어를 이용하는 것을 경계합니다. 이러한 언어는 바이러스와 같아서 적합한 조건을 가진 숙주를 찾아 기생한 후에 반드시 번식 매개체로 바꾸어 놓습니다. 복제된 바이러스는 다른 숙주에 내에 전파됩니다. 그러니 어쩔 것입니까? 선동당에 내 정신을 숙주로 내주는 일이 없게 다른 이의 정신을 오염시키는 번식 매개체가 되지 않도록 스스로 방비를 철저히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감성채널 CN수필의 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